자연은 말없이 약을 준비합니다. 봄에는 꽃으로 말을 걸고 가을엔 열매로 몸을 어루만지죠. 오늘은 꽃과 열매로 우리를 고치는 14가지 약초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눈부신 꽃이 피고 침묵의 열매가 맺힐 때 자연은 우리에게 처방을 남깁니다. 앵도나무의 약초명은 웅리인이고요. 특징으로 열매의 맛은 새콤달콤합니다. 이 나무의 씨앗의 약효는 아미그달린 성분이 있어서 변비에 좋습니다. 신나무의 약초명은 다조아이고요. 특징으로 국내 자생 단풍나무입니다. 약효로 잎에 탄닌 성분이 있어서 설사를 멈추게 합니다. 둥글레의 약초명은 옥죽이고요. 특징으로 종 모양의 흰 꽃이 줄줄이 열리는 것입니다. 약효로 갈증을 멈추게 하고 폐를 윤택하게 합니다. 히어리의 약초명은 송광나판화이고요. 특징으로 연노란 꽃이 겹쳐나며 예쁘기에 주로 관상수로 사용됩니다. 산사나무의 약초명은 산사이고요. 특징으로 봄에 아름다운 흰 꽃들이 핍니다. 약효 열매가 소화불량에 좋습니다. 살구나무의 약초명은 행인이고 씨앗인 행인의 시아나무리아는 독성이 있어서 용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약효로 마른 기침에 좋습니다. 주목은 민간요법에서 사용되던 것으로 항암제를 개발해낸 약초입니다. 명자나무의 약초명은 산당화이고요. 열매는 중국의 모과입니다. 약효로 근육통에 좋습니다. 산수유는 초봄에 노란색의 많은 꽃이 핍니다. 가을에는 빨간 열매가 열리는데 약초로 사용됩니다. 그 약효로는 빈뇨에 좋습니다. 산수유의 노란 꽃이 핀 자리에 열매가 달려있다. 나중에 빨갛게 변할 것입니다. 으름덩굴의 줄기를 목통이라 하는데 덩굴로 뻗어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뇨작용이 있습니다. 으름덩굴에 암꽃이 피어 있습니다. 수꽃은 따로 피는데 이보다 작습니다.
화살나무의 가지가 화살을 닮았다 하여 화살전자가 들어가는 귀전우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약효로는 산후 어혈에 따른 통증 감소입니다. 줄기에 코르크질의 날개가 달려있는 모습이 화살을 닮았다 하여 화살나무라 합니다. 민백미는 잎에 털이 없는 점이 털이 있는 백미와 다릅니다. 약효로는 이뇨작용이 있습니다. 민들레의 약초명은 포공영인데 꽃, 잎, 줄기를 약초로 사용합니다. 토종 민들레는 꽃받침이 꽃잎에 붙어 있는데 서양 민들레는 뒤로 젖혀져 있습니다. 약효는 항염증 작용입니다. 박태기나무의 약초명은 자형근입니다. 특징으로 꽃이 아름다워 관상용으로 많이 사용되며 이뇨작용의 효능이 있습니다.